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그대가 돌아서면 두 눈이 마주칠까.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들릴까봐 겁나. 한참을 망설이다 용기를 내 밤새워 준비한 순애보 고백해도 될까. 처음 본 순간부터 내 모습이 내 가슴 울렁이게 만들었어. Baby you're my trampoline. You make me bounce bounce. 수많은 인연과 바꾼 너의 눈 사랑이 남긴 상처들도 감싸줄게.
유길자님, 송재숙님, 신재환님, 강양자님.
그래서 난 안 오는 걸로 알았지.
백숙기님, 아, 네. 그리고 이영숙님.
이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이고, 이렇게 없으면 경찰 불러야 돼요. 이름 좋네 또, 이름 좋네. 진짜 들어가, 진짜.
이번에 생겼네.
자, 이제 출발 준비됐어요? 네, 오늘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곳으로 우리 봉사자들이 모시고 가는 거예요. 아주 아름다운 곳이고 또 가셔가지고 자연이 주는 이 성모님 성월에 자연이 주는 아름다움, 젊음을 많이 받고 회춘하셔서 오세요. 아셨죠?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앉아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잘 다녀오시고.
그러니까 어르신들 항상 이거 따라오시면 돼요. 아셨죠? 네.
시작하시죠.
동영상 찍을 거야.
<laughs>
동영상 찍으신대요.
이거는 비디오예요. <laughs>
성당에서 이렇게 걸려서 보는 거예요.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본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자, 하나, 둘, 셋. <laughs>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오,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지금 많이 타서 우리 인원이 다 타면 힘드니까 조금 기다렸다가 탈게요. 금방 또, 예, 금방 또 차 와요. 예.
네.
앞에가
자리는 20명씩. 네.
그러니까 자리가 없어서 50몇 개 시작인데 괜찮아. 입장 되니까.
단체사는 저기 화담숲이라고 써 있는데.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입장을 하면 여기 있죠? 저기 화담숲이라고 써 있는데 거기 서 계시면 돼. 거기서 사진 한번 찍고 갈 거니까. 저기 처음이
신영희 씨하고 또.
자, 저기
그 이름이 누구누구야? 저기 불러봐. 신영희. 신영희. 하일자 씨 있나 물어봐. 하일자. 아니, 내가 이름을 댈 테니까 불러보세요. 신영이 있죠? 방향. 하일자.
저기 아니 참비라. 참비리 불러봐 참비라.
네, 여기 탄현성당 가세요.
물밖에 없어요. 내가 설정
여기 한 분 더 쓰셔야 돼요. 이제 들어가면
다섯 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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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자, 여기에요. 우리 저희밖에 더 있어요. 자, 앉으세요. 자, 그 옆으로 저 이쪽 뒤로도 저 뒤에 올라가는 데 있는데. 자, 올라가는 데 있어요. 한 칸 더 올라와요. 한 칸. 진짜 멋을 너무 웃겼어요. 아니야. 나온대요, 나온대요. 자, 조금 그래도 다 요쪽에 여기 비었잖아.
괜찮아? 괜찮을까?
거기는 이따가 봉사. 여기 너무 선생님 갔다 나와? 다 나오겠어?
앉으시면 다 돼요.
여기 얼굴이 안 나와.
어때?
좀 펼쳐 앉아야 돼요.
얼굴이 안 나오지? 펼쳐
펼쳐
옆으로 이렇게 앉으니까
앉아야지.
앉아야
얼굴이 정면으로
자, 이렇게 하면, 자, 잠깐만.
앉으신 분들.
이쪽에 이러시면 안 나와. 얼굴이 안 나와.
얼굴 다 들어갔다. 자, 앞으로 보세요. 하나, 둘, 셋.
나와? 괜찮아?
자, 계속 찍을게요. 사랑합니다. 자, 부이라도 웃으세요. 좋습니다. 됐습니다.
보고 몇 명 왔다고 보고.
잘 걸어.
안 걸려서
사조가 많네.
아니 근데 이거는
아까 박수로 아니야? 왜 여기 있어?
아유, 화담숲에
나는 재주가 없어서 못이야.
노인대학에서 오셨나봐요?
기다리다가 시간 되면 위에 올라갔다가 일로 내려오면 이 밑으로 가서 여기.
찍어야 된대.
왜 그래?
내가 알아서 하니까. 내가 알아서 하니까.
그냥 탔다가 그냥 내려오는 거예요. 그 앞에서 호랑이랑 같이 이렇게. 여기 또 올라왔는데 언니 왜 그래? 그래서 이제 거기서 저걸 눌러 가운데 쪽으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마지막 코스에서 내려서
아, 껌에서 그러나 보다.
내리막을
왜? 짝꿍.
금방 어디로 가버렸어. 응? 금방 어디로 가버렸어.
잠깐 떨어졌잖아.
아니, 왜 배?
아, 떨어져 여기.
그냥 버려. 떨어지면 버려.
이제 버려요. 나머지를 저희가 이제 같이 타면 되죠. 그래서 막 여기 하나 빼고, 네. 아니 그러니까 15, 그러니까 1번만 15명만 하면 되잖아요.
그래, 어머니 이쪽에서 지금 아니 그쪽 일로 이쪽에 해야지. 여기.
안 보여. 안 보여.
아, 나는 쌤 찍는 거야. 왜 그래? 아, 쌤 찍을 거야.
미국 언니 못
모자 조금만.
그러니까는
어떡해 달라 그래.
지루하시겠다. 너무 일찍 도착해서 조금 빨리 끊고 싶었는데 그 전에는 인원이 다 차버렸어.
떨어져.
주머니가 한 가지 없구나.
출발. 맞아, 12, 13, 14, 15. 15 맞아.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다 여기다 뒀네. 아니, 여기 저기 못 앉아요. 일로 앉아. 그냥 다 서서 타셔야 되나?
앞을 봐야지.
맞아, 맞아, 여기 다 탔어.
그래서 아침 같이 알아요.
다행히 여기 다 탔어.
나도 지금 이런 게 하나가 떨어졌어.
<laughs> 맞아요. 이렇게 이제 중간중간 뭐 이런 조형물도 많고 그러더라고요.
젊은 사람들 하면 소리 얼마나 하겠다.
네네네.
어지럽다 생각하면 하늘 쳐다보세요.
저기가 끝인가 보네. 아직 멀었어요? 멀었어요?
이건 다
이건 다 핀다.
꽃은 아니고
꽃이 잎이네, 잎인데.
어디서 다가 이렇게 안 보셔가지고.
내려서 그냥 걸어서 내려오는
여기서
와, 멋있다.
저기는
저기는
스키장. 아니, 여기를 티를 아니 이게 천을 이렇게 떼고 해야 되는데 해가지고 하는 바람에
보내주세요.
내려가는 거야.
여기 가야지.
이게 거기가 뭐냐 이게. 아니 어떤 사람은 안 나한테 단쪽을.
아니 그때도 그렇게 얘기했거든. 이게 이럴 때는 여러 번
이슬
오래 걸리지 않는다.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 시간이.
이쪽 멋있다. 중간중간에 빨간 게.
네, 괜찮아요.
빨리 내려가니.
네.
멋있네.
우리 막 내려가야 되는 거잖아. 근데 이제 그렇게 안
야, 요즘은 진짜 딱 구경 오기 좋은 계절.
어머, 저기 좀 봐.
열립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우리 팀 아닌가?
예, 우리 팀 맞아요.
엄마 앉아, 빨리 가서 앉아.
우리 19명밖에 안 돼.
19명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아, 여기.
19명 맞아. 한 명은
괜찮다. 요것도 이쁘다. 요거 작긴 한데 되게 이쁘다. 너무 좋다. 이야, 어머, 이런 문양 있는 것 봐. 야, 이게 그런 가방 같잖아.
자, 이쁘게, 이쁘게. 이쁘게, 이쁘게. 하트, 하트, 하트. 사랑해요. 자, 언니들 어서 오셨어요? 어쩐지 예쁘더라. <laughs> 안녕. 끝.
엄마가 맨날 이렇게 보니까 그렇지.
우리 여기 갔다가 이리 나오라고 그랬죠.
일로 내려가셨어요, 일쪽.
다들 한번 해보세요. 건강 됐어? 이야. 자, 이제 다 갔다 오셨습니다. 나와서 여기
여기 와보세요.
우리가 세 번째 탔어, 탄 거는. 세 번째?
일로 가요?
예쁘다. 예쁘네.
골단추다. 네. 골단추라고 약에 먹는.
화장실 저기 있어요. 화장실은 저쪽에 있어요. <laughs>
여기도 찍어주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붉은색 인동초를 살라고 화원을 몇 군데 갔는데 못 샀어. 김대현 씨가 다 약해갖고 두 개 붙였어. 그건 어울리지 못해. 그러지. 우리 다 사다 해놨더니 거기도 그냥 열 몇 개 좀.
건강, 건강. 하나, 둘. 아이, 짧았어. 가까이. 건강. 하나, 둘, 셋.
아, 짧았다.
천연기념물 190호래요. 황소바리를 찾아보세요.
낚시하면 안 되죠?
안 되죠. 잡혀갑니다. 감옥 갈 수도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거기는 우리 안 나오니까 우리
그 개인이 하려고 해봐요. 얼마나 그렇지.
자, 가세요.
네네, 요쪽에서 안 보세요. 알아서 난 다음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크게 찍을게요. 하나, 둘, 셋. 근데 내가 너무 단호하게 그러면 누구 남아있는 거야? 몇 명 남아있나? 그 사람만 남아있어.
진짜 왜 그러냐면 사람들 죽을까봐 책임져야 될 거 아니야. 거기 다 샀어 내가.
아니, 손 놓으세요, 손 놓으세요. 그렇게 하면 위험해요. 위험해요. 천천히 밀고
믿어야지가 자동으로 안 가.
위험해요. 살살살살 밀고 나가세요.
미쿠?
미코.
자, 그럼 영어로 찍을게요.
네.
1, 2, 3, 찰칵.